안녕 조둥이들.
아 너무 가까.
One, two, one, two, three.
우리 조둥이들 안녕? 아, 오늘 여기 <laughs> 좀 낯선 곳에 이렇게 좀 와 있는데 여기까지 나온 이유는 뭐냐면 내가 게임 방송을 좀 시작했는데 이게 시청자분들이 세 분 고정 시청자분들이 있어.
한 명이다.
한 명은 나. 한 명은 심지어 유입팬인데 내 방송을 봐. 걔가 비제이가 진짜 대단하더라고. 별풍 터지면 어떻게 리액션을 하고 능력치가 너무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방송을 배워보려고 여기 왔어. 이분 하면은 요즘에 엄청나지. 이분은 이제 뭐 라디오스타까지 나오고 장르만 코미디 뭐 요즘 이제 비제이로서 엄청 핫한 또 여성분이야. 이분한테 배우면 우리도 시청자 많이 늘 수 있겠지?
다섯 명은 되겠지.
그리고 우리가 방송 장비도 제대로 우리 안 갖춘 상태에서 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시청자가 적을 수밖에 없는 거야.
아, 돈이 없는 걸 어떡해. 돈 있으면 나도 조명 사고 뒤에 인형도 갖다 놓고.
네가 뭐 남캠이세요? 일로 와봐. 네 생긴 거 봐봐. 아 진짜 저... 선생님 잠깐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어, 누구세요?
이번에 수제자 제자로 오게 된 네.
아, 안녕하세요.
아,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아,
아, 병균.
아니 아니요. 아니 아니요. 아, 어, 여기 저희 촬영.
어, 병균.
아니 아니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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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Welcome to 랄랄랜드. 여러분들 어서 오세요.
조둥이들 안녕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조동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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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동이가 아니라.
이거 내 거야.
아니 아니요. 자, 한 적 없고. 조동이 아니 아니.
안녕 조둥이들.
아 너무 가까.
너무 너무
반가워. 난 랄랄이라고 해.
아 너무 많이 배웁니다. 근데 여기 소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거.
Yes.
이런 소품이 없어, 주호야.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가 세 명, 세 명 보거든요, 제가.
아니 근데 몰래 하신다면서요.
아니, 몰래 하는 게 아니라, 아니, 굳이 홍보를 안 하는 거야.
왜 홍보를 안 해?
아니, 게임하니까.
왜?
너무 방송 능력이 딸려서 재미가 없으니까.
그냥 게임하려고 키는 거 아니야?
아, 아니요, 아니요.
그냥 그냥 모르는 사람 들어와가지고 조재원인 거 모르면 별풍선 쏴주면 형님!
아니요, 아니.
형님! 게임을 못하는구나. 아, 게임 못하면 아프리카에서 멸종당하는 거야.
실버인데. <laughs> 이런 소품이 일단 많아야 되는 거죠.
아, 제가 모으다 보니까 이렇게 별풍선의 노예가 되다 보니까
네. 아.
비제이 길은 쉽지 않아요. 예.
어.
한번 웃겨보세요.
이걸로요?
네. 별풍선 만 개가 터졌습니다! 별풍선 만 개가 터졌습니다!
아싸!
어머. 둥둥땅 둥둥둥땅 둥둥둥둥 이런 거 해야지. 날로 먹네 그냥.
텐션이 높아야 되고 여러 가지 장기를 미리 준비해놔야 된다.
저는 사람이 한 명일 때도 말을 쉬지 않고 하고 그래서 그분이 미안해서 못 나갔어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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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나가게 계속 말하니까.
밥 좀 가져와도 되겠냐고. 혼잣말 계속하니까.
그렇게 어, 어느 정도 하세요? 네.
초반에는 방송을 열 시간씩 했어요.
와, 물 먹고.
백수기도, 백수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삼 개월 만에 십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네.
초반 보면 진짜 마르고 리액션 막 진짜 미친 듯이 하고 막 그래가지고 그랬었어요 저도.
아, 네. 어, 와, 입술 이거 저 트레이드 마크잖아요, 랄랄해.
네.
아, 이렇게까지 해야 된다고요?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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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이쁘네 이쁘네 잘 나오네.
술이 되게, 되게 많네요.
맨정신으로는 살아갈 수가 없지.
이거 한 번만, 그럼 한번 입어봐도 될까요, 제가?
아, 입어봐야지.
대, 대표적으로? 얘는 신창원이요?
신창원 옷. 신창원. <laughs>
이거 어떻게?
입고 나와야지.
뭐 약간, 약간 강력한 거 좋아해요?
있을 때 가져가셔 진짜로. 현금이에요?
아니 아니 누나 대출 주세요. 왜 이렇게 열심히 해요?
원래 비제이를 하려면 네, 이렇게 딱 의상이 좀 갖춰져 있고 그리고 화려한 옷이 카메라에 잘 받아.
네네. 네. 그 이 옷 입고 제가 어떠한 리액션을?
랄토바이?
랄토바이 출발합니다.
아.
이거 입고 오토바이 타면은 작살나겠다.
어, 아, 아, 어.
<laughs> 많이 아파요?
아니 아니 아니요, 좋아요.
어, 입김이 막 이렇게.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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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숨 쉬어요. 숨 크게 숨 크게 쉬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게 별풍 몇 개짜리예요?
오만 팔천이백 원. 오팔이.
아.
오토바이. 사실은 많은 비제이분들이 이렇게 하진 않는데 분할을 제가 진짜 많이 해요.
네.
일, 이, 삼, 사, 오, 육.
아.
이게 삼십육 분할 랄랄.
우와. 오, 우와. 오.
<laughs> 이거 뭐야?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우와.
오.
식으로 하는 거예요. 오토바이 타듯이 그냥 이걸 이렇게 막 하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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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좀 쳐주면서 약간 좀 섹시하게 이렇게 눈을 강력하게 쳐다보면서 one, two, one, two, three 가자!
아.
내 뒤에 타, 내 뒤에 내 뒤에 타라고. 오른쪽부터 간다. 하고 있지? 안 보여. 하고 있지?
하고 있어.
믿는다.
아, 이렇게 하면 시청자 백 명이에요?
어, 어.
오케이! 가자!
옆바퀴.
시청자 천 명!
어, 간다.
가자! 그 오늘 배우러 왔는데 이 정도면 저 충분할 것 같고.
아니, 재원이 형 혼자 하는 걸 한번 봐주세요.
오케이, let's get it on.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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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땅! 땅! 열심히 한다.
어떻게?
어, 입금해줘.
네, 그럴까요?
집에 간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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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간다.
아, 아니, 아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저 옷 가져와. 나 진짜 못하겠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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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제 안 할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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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밖에 나가면 안 돼.
아.
얼른 와요. 알토바이 출발합니다. 너. 오빠 달려!
네, 가요!
천천히. 콩나물도 팔아야 된다.
네네네.
무슨 말이야 그게?
아, 아니, 리액션 해야 돼.
다 했어 이제. 그만 안 할래.
자, 이렇게 세 개로 나눠가지고 세 개로
누나 그만.
아니, 아니, 아니.
나눠가지고 콩나물이 되는 거야. 입술 이렇게 돼.
누나! 누나 그만해! 누나! 누나 대출 갚아줄게.
진짜?
뭐야?
아, 어디가?
뭐야, 어디 갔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비제이 안 해.
아니, 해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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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안 해, 안 하긴.
비제이 안 해.
아, 뭘, 아, 왜, 아, 왜 안 해?
비제이 안 해.
아, 그 옷을 갈아입고 가.
백만 가져가, 저 오늘.
뭐, 뭐, 옷을 가져와.
백만 가져가. 돈 줄게, 돈 줄게.
하나 얼마 안 돼.
돈 줄게, 백만 줄게.
얼마 안 돼.
백만, 백만, 백만 줄게. 일어나봐 유튜브 켜 조재원 구독해.
구독 구독 구독.
빠져나갈 수 없겠지. 난 너에게 미칠.
Oh my god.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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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줘. You want it, you want it, you want it 재원이.
Sexy guy. I want it.